인생의 황혼기, 그 빛과 그림자를 담다 홍법. 박익순이 살아온 생생한 이야기가 교보문고와 전자책으로 출판되어 절찰리 구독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안동 김씨 세도 정치의 원조 김조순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최초의 천주교 순교자 황사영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황사영은 1775년 승문원 부정자를 역임한 황석범의 유복자로 서울 아현동에서 태어난 남인 시파입니다. 천주교 순교자로 세례명은 알렉시오입니다. 1790년 16세의 나이에 진사시에 합격하자 정조는 그를 특별히 불러 격려하면서 나이 20세가 되면 벼슬을 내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때 정조가 황사영의 손을 잡아주었는데 그는 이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손목을 명주로 감고 다녔다 합니다. 황사영은 정약용의 맏형인 정약현의 딸 정난주와 결혼하여 정약용의 조카사위가 되었으며 이승훈과는 사돈간입니다. 그가 세례를 받은 1791년부터 천주교도에 대한 감시가 강화되었지만 그는 주문모 신부의 측근으로 활동하며 한양에서 신도 자제들에게 글과 교리를 가르치고 천주교 서적 필사 작업을 열심히 했습니다. 정조가 급사하고 정순왕후가 섭정하면서 조정은 정순왕후의 측근인 노론벽파들이 장악하고 정조 재위시 중용되던 남인을 숙청하기 위해서 1801년에 천주교 탄압령을 발했습니다. 1801년 2월 신유박해가 시작되자 황사영은 서울을 빠져나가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읍 배론성지에 숨어 지냈는데 국문을 당하던 정약용의 고변으로 천주교인임이 알려지자 체포령이 떨어졌습니다. 황사영은 토굴 속에 숨어 지내며 탄압의 전말을 북경 주교에게 알리고 주문모 신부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을 부각시켜 청나라 조정의 도움을 이끌어내려고 황사영 백서라 불리는 그 유명한 편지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서는 가로 62cm, 세로 40cm의 흰색 비단에 아주 가는 붓으로 방대한 내용을 백반으로 썼기 때문에 물을 묻혀야 글자를 읽을 수 있었으며 1785년 정조 9년 이후에 천주교 박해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한 다음 조선을 청나라의 하나의 성으로 편입시켜 감독하게 하거나 서양의 군함 수백 척과 군대 5, 6만 명을 조선에 보내어 조정을 굴복하게 하는 방안 등을 제시하였습니다. 그러나 백서 전달은 실패했고 8개월여 만에 체포된 황사영의 옷 속에서 둘둘 말린 백서가 발견되자 혹독한 신문이 이어졌고 황사영은 대역죄로 서소문 밖에서 온몸이 찢기는 능지처참을 당했습니다. 황사영은 능지처참형을 받은 후 경기도 양주군 장흥면 부곡리에 있는 가마골 홍복산 자락 아래 매장되었습니다.
그의 모친은 거제도로 귀양 갔고 그의 부인인 정약용의 조카는 제주도 대정현의 노비로 끌려갔습니다. 두 살배기 아들은 영광군 추자도로 귀양 갔고 숙부 황석필은 함경도 경흥으로 귀양 갔습니다. 심지어 집안의 머슴과 종들도 피해를 입어 귀양 갔으며 황사영이 극형을 당한 다음 날 그의 집은 헐리고 물이 고인 웅덩이로 변했습니다. 황사영 백서로 인해 천주교는 매국의 종교라는 낙인이 찍혔으며 백서의 내용이 알려지자 재야 유생들은 조정에 천주교를 성토하는 상소를 올렸고 경상도와 전라도에서도 서원 중심으로 천주교 배척운동이 세차게 일어났습니다. 천주교를 배척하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천주교도들은 정권의 박해를 피하여 경기, 강원, 충청도의 산간지방으로 스며들며 전국적으로 확산되어 갔습니다. 오늘은 천주교 순교자 황사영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조선 최초로 세례를 받은 이승훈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